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신체 부위 중에서 특히 무릎 아래쪽의 부위에서 족관절, 이 족관절의 장애가 상당히 교통사고 자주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습니다. 이 족관절 장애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으로 조금 유의할 점들, 문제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족관절의 장애가 오려면은 여러 가지 골절의 형태가 예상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경골의 큰 뼈라지, 경골의 원위부 골절로 인해서 족관 장애가 올 수도 있고, 또는 이 족관절 안에 있는 관절을 침범한 골절인 경우에서도 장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발목에 보면은 족근골이라고 있습니다. 족근골. 발 관절을 지배하는 그 부위인데, 여기에서 발가락과 발목 사이에 있는 뼈, 이걸 족근골이랍니다. 족근골에는 그 7개의 뼈로 되어 있는데, 뭐 자세한 걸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, 맨 앞에 있는 맨 톡 튀는 큰 뼈, 발등뼈라고 하죠. 이걸 거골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발 뒤꿈치 뼈를 종골이라고 그러고, 그 앞에 있는 배 모양을 주상골, 그 다음에 입방골, 그 다음에 삼각골 이렇게 있고, 그 중족골하고 그 거골, 입방골 사이에 있는 것을 설상골이라고 합니다. 설상골이라 해가지고 내측 중간, 외측 설상골, 그래서 총 7개의 뼈로 돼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것이 족근골의 골절로 인해서 족관절의 장애, 족관절 운동의 장애가 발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복사뼈를 해가지고 이 발목에 보면은 발목의 안쪽과 바깥에 톡 튀는 뼈가 있죠. 그걸 외과, 내과 골절이랍니다. 그래서 족관절에서 내외과 골절, 이것도 역시 골절에서 운동 강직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각 부위에 대한 부분이 발목 주위 관절의 장애가 대상될 수 있는 부위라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맥브라이드상의 족관절의 운동장애는 운동장애 평가하는 것이 굴곡신전, 그러니까 발목이 있으면 발목을 위로 올리는 거, 그 다음에 내리는 게 있겠죠. 발목 위로 올리는 것을 굴곡이랍니다. 굴곡 밑으로 내린 신전이 있는데, 이 굴곡 신전이 정상적인 운동 영역보다도 어느 정도 제한됐을 때 장애를 주게 됩니다. 그래서 굴곡과 신전을 족관절 운동에서 주운동이라고 합니다. 주요 운동이랍니다. 주운동, 굴곡과 신전을. 그런데 발목을 굴곡과 신전이 아닌 안쪽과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운동을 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? 발목을 기준했을 때 발목을 안쪽으로 해서 내전이라고 합니다. 내전. 안쪽으로 움직이는 내전.
그 다음에 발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바깥쪽은 외전을 그립니다. 외전. 그러니까 발목 기준에 굴곡과 신전이 있고, 그 다음에 안쪽과 외쪽에 바깥쪽에서 내전 외전이 있고, 그 다음에 발목을 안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 내회전, 그 다음에 바깥쪽 돌리는 걸 외회전을 그립니다. 이렇게 해서 강직장애에 있어서도 주운동 굴곡 신전에 의한 평가가 있을 수 있고, 내전 외전, 그 다음 외회전 내회전 다 강직에 대한 평가 자체 항목이 따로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각각의 장애를 다 따로 인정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또 문제되겠죠. 그런데 일반적으로 장애평가에 있어서는 각각의 장애는 있지만은 주운동을 기준해서 굴곡 신전을 기준해서 장애평가를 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, 발목 관절을 비롯해서 골절장애에 있어서는 강직장애에 의해 발목이 길이가 단축이 되는 단축장애가 있을 수 있고, 또는 골절로 인한 장애가 어긋나게 붙은 각형성 변형장애입니다. 뼈가 이제 쉽게 하면 어긋나게 붙은 거죠. 비뚤게 붙은 경우에 있어서도 이것도 장애 대상 평가됩니다. 자, 그러면 각각의 맥브라이드에서는 강직 운동장애, 그 다음에 단축장애, 다리가 짧아지는 단축장애 또는 각형성, 변형장애, 이렇게 평가 항목이 따로 있는데, 이 각각의 장애가 따로 있을 때 각각 장애를 다 중복해서 인정할 것이냐, 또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. 발목의 운동장애하고 단축장애는 별도로 각각 인정해 주지만은 그 외에 단축과 변형장애를 따로는 중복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단축과 강직장애만 각각 중복이 되고 나머지는 중복장애가 있더라도 그건 각각 병급 아니니까 둘 중에 높은 장애 하나만 인정한다 하는 내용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족관절종에 있어서 운동에 발생할 수 있는 부위에서 주운동을 기준으로 한다. 그리고 운동장애, 그 다음에 변형장애, 단축장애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중복되는 경우도 있지만 중복되지 않은 경우도 있다. 둘 중에 하나만 인정된다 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